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평안의 듣공이 변호사 최봉균입니다. 요즘 의뢰인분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변호사님, 전 아무것도 몰라도 되죠? 그냥 알아서 잘해주세요. 이런 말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도 절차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형사사건은 한 사람의 인생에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당사자인 본인은 아무것도 모른 채 사건이 흘러간다면 그건 너무 위험한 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형사사건 당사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절차, 그 핵심을 오 분 안에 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변호사 선임을 했는데 제가 뭘 더 알아야 할 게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형사사건은 수술과 비슷합니다. 수술은 의사가 하지만 수술 받는 건 나 자신이잖아요. 어떤 병인지 무슨 수술을 받는지 모르고 누워만 있다면 두렵기만 하겠죠. 형사 절차도 똑같습니다. 변호사가 일을 진행해도 당사자인 내가 지금 어떤 단계에 있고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른다면 결정적인 순간에 대응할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난 피해를 입었으니까 고소하면 보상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많은 분들이 고소해서 돈 받아야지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형사고소의 목적은 처벌에 있습니다. 보상은 민사에서 다루는 문제고요. 형사에서는 가해자에게 재상응하는 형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 출발점을 명확히 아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형사사건은 어떻게 시작되나요?
네, 사건의 시작은 보통 네 가지 중 하나입니다. 첫째, 고소. 피해자가 직접 수사기관에 신고하는 방식이고, 둘째, 고발. 제삼자가 대신 신고하는 경우입니다. 셋째는 신고. 예를 들어 일일이에 전화하거나 제보하는 경우죠. 마지막은 인지라고 하는데요. 수사기관이 자체적으로 범죄 혐의를 인식해서 수사를 개시하는 것입니다.
고소사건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나요?
네, 흐름은 이렇습니다. 고소장이 접수되고 담당 수사관이 배정되며 고소인 조사가 먼저 이루어지고 이어서 피고소인 조사, 그 외 필요한 부분은 수사관이 보강조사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건은 검찰에 송치되거나 경찰에서 불송치로 종결합니다. 중요한 점은 경찰은 판단을 내릴 때 중간이 없습니다. 죄가 된다거나 안 된다거나 딱 둘 중 하나입니다. 동정심, 사정 이런 감정적인 부분은 절대 고려되지 않습니다. 철저히 법적 판단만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궁금한 게 검찰 단계에서는 어떤 판단을 하나요?
네, 검사는 경찰로부터 사건을 넘겨받으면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기소인데요. 사건을 정식 재판에 넘기는 거죠. 두 번째는 불기소입니다. 말 그대로 재판까지 가지 않겠다는 결정입니다. 그런데 이 불기소 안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무혐의, 말 그대로 죄가 아예 안 된다는 판단입니다. 다른 하나는 기소유예인데요. 이건 죄는 되지만 여러 사정을 고려해서 이번 한 번은 봐준다는 식의 결정입니다. 즉, 처벌을 유예하는 건데 이건 전적으로 검사의 재량에 따라 판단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찍어놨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보완수사 지휘입니다. 이건 수사에 뭔가 부족하거나 미진한 부분이 있을 때 검사와 경찰에게 조사 더 해오라 고 지시하는 방식입니다. 결국 검찰은 사건을 기소할지 말지 또는 수사를 다시 시킬지를 판단하는 중간 통제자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소가 되면 무조건 법원에 가야 하나요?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검사가 약식 기소를 선택하면 법원에 출석하지 않고 서면으로 벌금형만 받고 사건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절차도 간편하고 빠르죠. 하지만 정식 기소가 되면 직접 법원에 출석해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이때는 판결에 따라 벌금, 집행유예, 심지어 실형도 가능합니다.
구속은 언제 되나요?
네, 구속은 크게 두 시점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수사 단계입니다. 경찰이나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법원이 발부하면 바로 구속됩니다. 뉴스에 뭐뭐 연예인 구속이라는 기사가 뜨는 건 대부분 이 단계죠. 이때 열리는 재판은 처벌 여부가 아니라 구속이 필요한가를 따지는 영장 실질심사입니다. 둘째는 재판 단계 구속입니다. 정식 재판에서 실형이 선고되면 바로 법정에서 구속되는 경우입니다.
변호사님, 경찰이나 검찰에서 조사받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나요?
네, 이 부분이 많은 분들에게 혼란을 주는데요. 수사 과정은 비공개라서 당사자 본인도 기록을 열람할 수는 없습니다. 반면 재판이 시작되면 공개 원칙이 적용되고 기록 열람 복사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사 단계에서 변호사 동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무슨 주장을 하고 있는지, 내 진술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혼자서는 절대 알 수가 없거든요.
경찰 조사 받고 나면 이제 끝인가요?
아, 절대 아니죠. 조사받고 나면 한참 뒤에 검찰 송치 여부를 알리는 문자가 오는데 그 시점에는 사실상 검사의 판단이 이미 끝난 뒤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있을 때 대응하지 뭐 라고 미루다가는 이미 모든 결정이 내려진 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사 후에도 계속해서 흐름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형사사건 당사자분들이 제게 오셔서 이런 절차 처음 듣는다 고 하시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사자라면 절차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모르면 두렵고 두려우면 대응을 놓치게 됩니다. 반대로 알고 있으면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게 형사사건 대응의 시작입니다. 철저하게 절차를 챙기는 변호사, 기본은 알고 있는 의뢰인, 이 둘이 만나야 진짜 형사변호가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